경제성, 어, 그리고 또 이제 성능 향상 등을 도모하는 일들이 어, 남아 있겠습니다.
네. 어, 이제 일 분 남짓 남았습니다. 어, 누리호의 모습, 웅장한 모습 여러분께서도 보고 계십니다. 아, 정말 저도 이렇게 떨리는데, 어, 두 분은 얼마나 떨릴지.
누리호 발사 일 분 전입니다.
예, 발사 일 분 전이다라는, 어, 공식적인, 어, 멘트가 나왔고요.
예.
그리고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저희 좀 잠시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켜볼까요, 화면을?
누리호 발사 삼십 초 전입니다.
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이 분 칠 초면 누리호는 고도 오십구 킬로미터에 올라서 일 단 연소를 끝내게 됩니다.
비행 정상,
그 첫 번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힘차게 창공을 가르고 있는 모습 여러분께서 보고 계십니다.
예. 누리호의 비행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일 단 분리 이륙 개시 이 분 칠 초 후에 고도 육십 킬로미터에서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어, 지금 화면으로 계속해서 저희가 따라가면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일 단 추진체의, 어, 이 엔진은 힘차게, 어, 불을 뿜었습니다.
최대 동압 통과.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
아, 최대 동압 구간을 통과했다라고 지금 announce가 나왔는데요.
네.
음, 저희가 이제 동압이라는 거는 어, 속도와 고도의 함수입니다. 그래서 어, 저궤도에서 지금 대기 밀도가 높을 때 특정 속도에서 이제 비행체가 겪는 하중이 최대가 되는 지점이 존재하는데요.
음. 예.
예, 그 부분을 지금 구조적으로 문제 없이 통과를 했다라는 announce가 있었습니다.
네.
아, 붉은색 형태로 어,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창공을 가르면서 어, 조금씩 어, 저희 시야에서는 흐려지고 있는 모습. 어, 누리호 오후 네 시에 예정대로 발사가 됐고요. 힘차게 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우주를 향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께서 보고 계십니다.
일 단 엔진 정지 확인. 일 단 분리 확인. 이 단 엔진 점화 확인.
아, 장 교수님 지금 어, 공식적인 멘트들이 어, 좀 가슴을 더 떨리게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실제 뭐 아까 요 우리 화면에 있는 시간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네요.
네.
네.
예.
약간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글쎄요, 뭐 지금 시간에 뭐 실제 보는 거하고 약간 오차가 있다는 의미고요.
아,
네.
현장에서는 지금 박수 소리도 어, 들리고 있는데요.
비행 정상 고도 백 킬로미터 통과.
아직 페어링이 분리가 되지 않은 상황인 거죠?
네, 한 지금부터
페어링은 한 삼 분 사십삼 초 정도.
삼 분 사십삼 초
네.
예, 일 분 정도 후에
뒤에.
아직은 삼 분 정도니까.
예.
이 분 칠 초가 지난 뒤에 일 단 추진체가 분리가 됐으니까 어, 뭐 여기까지는 어, 기존에 예상했던 대로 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지금 정상적인 비행을 하고 있고요. 고도 어, 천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어, 지점을 통과했다라는 소식까지 듣고 있습니다.
예, 고도 백구십일 킬로미터에서 이제 페어링이 분리가 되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이제 구십일 킬로미터만 더 날아가면 이제 그 이후의 과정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어링 분리까지 약 한 일 분 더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아닙니다. 지금 곧 페어링 분리,
거의 분리가 될 시간이에요.
곧.
예, 곧.
네.
예.
이제 지금 저렇게 백 킬로미터 이상 올라가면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제 우주기 때문에 굉장히,
네. 네.
육안으로 볼 수가 없는 것이죠.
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비행을 하죠.
어,
왜냐하면 저기는 공기가 거의 없는,
페어링 분리 확인.
네.
마찰이 없는 공간이에요.
페어링 분리가 확인됐다라는 어, 반가운 소식까지 듣고 계십니다.
예, 방금? 예.
비행 정상 고도 이백 킬로미터 통과.
아, 이 단장님, 지금까지는 굉장히 순조롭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네, 저희가 지금 일, 일, 이 단 분리 과정 그리고 페어링 분리 과정 순조롭게 다 진행이 된 것 같고요.
네.
어, 지금 이제 이백오십, 방금 이백 킬로미터 통과했다고 했는데요.
네.
예.
고도 이백오십팔 킬로미터 지점에서 곧, 어, 지금.